해외 전시회 참관을 지원해주는 사업이 필요해.
성남 시니어산업혁신센터에서 추진하는 고령친화기업 글로벌 하이웨이 해외전시회 지원 사업을 소개해줄게.
추진 절차를 알아볼까요? 성남시니어산업혁신센터에서는 고령친화기업의 해외시장 개척, 선진 고령친화산업 동향 파악을 위해 고령친화기업의 해외 우수박람회 참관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모집 안내를 알아봅시다. 모집 대상은 관내 고령친화 동반협력기업이며 모집 분야는 고령친화산업 관련 해외전시회 참관 지원으로 유월 이십이일부터 칠월 팔일까지 신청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기업당 일 인 한정을 기준으로 삼 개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선정 기업은 전시회 참관을 위한 왕복 항공권 지원, 관람을 위한 비즈니스 통역 가이드를 지원받습니다. 신청을 접수하면 선정평가를 통해 기업이 선정되며 협약을 체결한 뒤 해외 전시회에 참관하게 됩니다. 관련 기업들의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